안녕하세요. 저는 한성과고 이십이 기 졸업하고 일 호 학번으로 카이스트 입학하고 기계공학과 들어가서 이제 이십 년도에 석사로 슈보랩 들어갔고요. 그리고 지금 석사 과정 마치고 내년에 박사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염동훈이라고 합니다.
로보틱스는 어때요? 배우는 게?
로보틱스는 사실 요새 기계과가 그렇게 강세가 아니에요. 요새 전자과랑 컴퓨터공학과에 하도 학생들이 몰리는데 로봇을 하고 싶어도 요새는 약간 컴공 쪽으로 가는 게 더 좋지 않을까. 요새 하도 네트워크, 에이아이 그쪽으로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데 기계과는 이제 하드웨어를 다룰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 이제 또 회사에서 로봇 시제품이 많이 나와서 그냥 그 제품만 가지고 연구를 할 거면은 전자과나 컴공을 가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음, 음, 본인은 재미는 있었어요?
재밌죠. 로봇 하는 게 역시 재밌죠.
음,
기계과의 끝판답게.
자, 카이스트 생활하면서 뭐 팁 같은 게 있나요?
대전이라서 좀 떨어져 있긴 한데 그래도 놀 것도 다 있고 그냥 와서 잘 지내시면 됩니다.
학점 받기는 어땠어요?
학점은 그냥 정말 예습 복습만 하면은 쉬워요.
음, 학교 가서 대학원 갈 때는 저 평, 평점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대학원 갈 때는 평점이 중요한데 그냥 아무 연구실이나 가고 싶으면은 그냥 한 삼 점 삼 정도 넘기면은 되는데 이제 진짜 본인이 가고 싶은 연구실이 있고 거기에 학생들이 많이 몰린다 싶으면은 이제 학점이 높을수록 당연히 교수님이 좋아하겠죠.
어디를 가든지 다 상관없는 안정적인 학점이 있나요?
그거는 없어요. 내가 사 점대인데 원하는 연구실에 이제 다른 학교 수석들이 막 온다. 그러면 교수님이 그 수석들을 뽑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가고 싶은 연구실 있으면은 미리 한 일 년 정도 개별 연구하고 교수님 눈도장도 좀 찍고 그러는 게 이제 연구실 가는 데는 도움이 되죠.
석사 생활은 어땠어요?
석사 생활은 재밌었어요. <laughs>
음, 어렵거나 힘들진 않았어요?
힘든 거는 이제 디펜스 하기 직전 한 한 달 정도가 좀 힘들고 나머지는 뭐
음, 논문은 어떻게?
논문은 아직 쓰진 않았어요. 학위 논문도 아직 안 썼어요.
아, 그러면 저 저널이나 이런 데는
다음, 다음 달 중순까지 제출. 저널도 아직 안 썼는데 지금까지 한 거 정리해서 이제 일, 이월 달에 써서 한번 내봐야죠.
거기가 박사가 requirement가 어떻게 돼요?
그냥 에스씨아이 하나 쓰는 게
에스씨아이 하나의 전체 점수도 있을 텐데.
그건 딱히 없던 것 같아요.
에스씨아이 하나만 있은데요. 어, 그럼 로보틱스에서 에스씨아이는 정말 어, 별딱인데.
네. 네, 일 년에 한 편씩 써야죠.
아, 각오가 좋은데.
<laughs>
후배들한테 할, 할 얘기 있어요?
공부할 때 하는 게 중요하다. 할 때 그냥 남들 다 같이 할 때 하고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요.
괜히 시간 지나서 하려 하면 더 힘들기 때문에.